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특별한 대한민국에서 정말 필요하신 그런 업무를 하고 계신 분입니다. 자, 제가 소개를 드릴게요. 안중근 동양평화재단의 사단법인 214 안중근의 날 문화예술협회의 김수남 이사장님, 회장님이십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그렇게 간단하게 하지 마시고요.
네.
최소한 안중근 의사처럼 비장하게 한번 멘트를 해주십시오.
네, 아유, 안녕하세요. 네, 김수남입니다.
예, 네. 우리 김수남 회장님은 안중근 그러면 대한민국에 없어서는 안 되고 진짜 평생 간직해야 될 세 글자 이름 아닙니까?
네, 그렇죠.
안중근.
네, 네.
예. 30대 초반의 나이에 이토 히로부미를 하얼빈역에서 총성에 그걸로 사망시켜서 우리나라 대대로 나 중국에서도 탐내는 안중근 의사 아닙니까?
아, 그럼요.
간단하게 안중근 의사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안중근 의사께서는 1909년 10월 26일 날 하얼빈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역사하게 되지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이듬해에 3월 26일 날 사형 선고를 당합니다.
예. 예.
그 전에 저희들이 2월 14일 날 안중근 의사께서 사형 선고를 받았는데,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날이 발렌타인데이만 기억을 하지 안중근 의사의 사형 선고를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희가 2월 14일 날을 안중근의 날을 만들기 위해서 2.14 안중근의 날 협회를 문화관광부로부터 인정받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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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발렌타인 없애버리고, 예. 예. Memorial Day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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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예. 참 좋은 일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 김수남 이사장님, 회장님을 내가 또 네이버 기사를 한번 멋있게 써드렸습니다. 2월 14일 날.
네, 아주 너무 훌륭하게 썼었습니다.
예, 그렇게 그런 기념사업회를 한다는 각오와 인터뷰를 제가 해드렸는데, 참, 이 단지, 이 손을, 그 핸드폰하고 그거 좀 보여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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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있습니다.
단지.
<laughs> 네, 맞습니다.
안중근의 단지 아닙니까? 대한국인, 네?
네, 네, 네.
그 손을 잘라가면서 그렇게 나라를 위해서 충성을 하겠다고 다짐했던 분은 결국 하얼빈역에서 체포돼서 옥고를 치르다가 어머니의 조마리아 여사가 참 훌륭하신 분이에요.
네. 네. 아, 그럼요.
에?
제가 그 말씀 좀 드리고는 싶은데요.
예.
자,
신사임당보다도 더 높은 고귀한 뜻을 가지셨잖아요.
네, 네.
설명 좀 해주세요.
제가 사실은 이제 왜 안중근의 날을 2월 14일 하느냐는 질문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네네네.
저희는 그런 질문 받을 때마다 안중근사보다 더 훌륭한 분이 계십니다.
예.
그 훌륭한 분이 어머니입니다.
그의 어머니.
라는 얘기합니다.
예. 맹자에게는 맹모삼천지교, 맹자의 어머니가 계시듯이 우리 안중근 의사에게는
네. 예. 저희는 안중근사께서 1910년 사형 선고를 받고 2월 14일
예. 예, 예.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이니 굴복하지 말고 항소하지 말고 당당하게 받아들이라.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 어머니의 말씀.
아, 참, 예, 예.
저희는 사실은 그 어머니를 우리는 잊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안중근 의사 다 그러면 10월 26일 날은 안중근 의사가 2등 방문 히토임을 거사한 날만 기억되고 있고, 또 3월 26일은 순국인이 돌아가신 날만 기억하고 있고, 그 양날에는 어머니가 떠오르지 않습니다.
음, 어, 예, 예, 예.
그러나 아까 얘기한 대로 사형 선고 받았을 때는 그때는 어머니의 말씀이 정말 대한민국뿐이 아니라 중국, 러시아, 정말 세계 방방에 정말 이런 어머니가 없다는 것은 모두가 인정하는 현실입니다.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들은 그런 훌륭한 어머니를, 동양의 어머니, 세계 어머니를 더 만들어야 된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들이 2월 14일을 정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 안중근 의사가 제창한 것은 동양평화론인가요?
네, 동양평화론이죠.
예, 예, 예.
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더 미디어 그룹에서 설국의 태양 안중근이라는 드라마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네.
거기 우리 김수남 회장님도 깊이 involve 하셔가지고 진두지휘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설국의 태양이 드라마로 만들어지기까지 간략한 summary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예.
우리 제작자이신 우리 윤현묵 대표이사님이라면 저는
예, 예. 토지 제작자였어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의지의 한국인이라고 제가 30년 전부터 별명을 줬는데 진짜 의지의 한국인처럼 살고 있어요.
<laughs> 아, 존경하죠. 예.
예.
정말 뭐 저는 이번에 제작에 제가 깊이 참여한 건 아니고요.
네네.
정말 그분을 예, 아유 말씀이죠.
정신적 지주가 돼주셔야죠. 예, 예, 예,
예, 사실 그분을 참 작년 벌써 햇수는 2년이 됐네요.
예. 네네.
만나 뵙게 됐고 또 우리 김산 작가님도 뵀는데 너무나 고생을 많이 하셔서 제가 사실 정말 만나는 순간 진짜 풍한 눈물을 흘렸을 정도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랬군요.
이렇게 훌륭한 거작 안중근의 가족 일대기를 만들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존경한다고 제가 큰 절을 올릴 수 없습니다.
예. 예. 예.
하여튼 저도 그러한 훌륭한 작품에 우리 안중근 재단과 우리 일사협회가 참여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이 작품이 잘 이루어져서 정말 동양평화, 세계평화를 이룰 수 있는 좋은 발판이 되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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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 뒤에 보니까 이 백호의 기상.
네.
이거 안중근 의사가 거기 저기에 딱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백호, 젊은 혈기 30대 초반에 돌아가신 안중근 의사가 떡하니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31살입니다. 예, 네.
거기에 김수남 이사장님이 딱 계시니까 더 보기가 좋고. 김수남 저기 이사장님, 저기에 있는 보검을 한번 들어서 다시 한번 이토 히로부미를 목으로 한번 치든지 대한민국 국민에게 칼을 한번 들어서 좀 힘내라 대한민국 파이팅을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이고. <laughs> 네.
예.
제가, 네, 네.
아, 멋지십니다. 예.
정말, 예!
구호 한번 해주십시오. 예.
정말 우리의 대한의 영웅, 우리 안중근 의사를 정말 잊지 말고 기억하고 꼭 2월 14일 날이 발렌타인데이가 아닌 안중근의 날로 정말 달력에 글씨가 새겨진 날까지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특종김기자가간다. 아비백.